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한국의 성씨 싸인 만들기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에는 정씨예요. 정씨는 우리나라 전체 인구 대비 사 점 삼 퍼센트를 차지하는 다섯 번째로 많은 성씨 집단입니다. 주요 본관으로는 동래 정씨를 비롯해서 경주, 진주, 연일, 하동, 영일, 나주 정씨 등 수많은 본관들이 있습니다. 자, 이번에 정씨예요. 그죠? 한문은, 네, 한자는 이렇게 쓰고, 어, 영자는, 영문자는 두 가지가 있는데, 저희들 이번 사인에는 씨에이치유엔지를 가지고 디자인을 하였습니다. 자, 한글로 된 정씨를 볼까요? 제가 한번 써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쉽죠? 네, 바로 읽어도 정씨네요. 이렇게 해서 한번 감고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요거는 좀 반듯한 정씨죠? 하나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내려서 이렇게. 그쵸? 글자가 좀 반듯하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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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영어로 된 정씨 C를 이렇게 써주고, 이 안쪽에 에이치 유 엔 지 연속해서 써주시면 되죠. 이건 어렵지 않죠. 그 다음에 요거 한글로 된 정씨 좀 납작하게 하는 게 요령이죠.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뽑아주고 한번 다시 써볼까요? 길게. 그 다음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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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갑니다. 어렵지 않죠? 그 다음 이거 한문인데, 이 한문은 사실 어렵긴 하지만 또 뭐 저는 이렇게 디자인을 해봤어요. 자, 여덟 팔자를 먼저 해주고, 예? 그 다음에 네모를 먼저 만들어주고, 병자를 만들고, 점 하나 찍어주고 닫고, 됐죠? 그 다음에 요 밑에가 이제 대자잖아요. 그런데 요것을 연속해서 이렇게, 그 다음에 베타 형태로 이렇게 써주시면 되죠. 다시 한번 할까요? 여덟 팔자에 네모를 만들어주고 하나 끄고 닫고, 그 다음에 대자를 할 때 이어서 베타 형태로 쓰실 수 있죠? 네. 그 다음에 요것도 한글을 좀 이쁘게 좀 감았죠. 곡선미를 살리게. 자, 정자를 이렇게 기러기 날아가듯이, 그 다음에 시옷자를 만들고 어자를 만들면서 비틀고 이렇게. 다시 한번. 네, 기러기 만들고 시옷을 만들고 어 비틀고 이렇게. 이쁘죠? 자, 이거는 말이죠. 네, 제가 그 태국어 문자를 그 디자인에 사인 만들 때 많이 활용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이왕 나온 김에 어, 태국어 공부 한번 하고 가세요. 뭐 여러분이 뭐 배우기에는 제가 조금 어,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어, 보통 끈기가 아니면 어, 힘들어요. 어쨌든 어, 정에 해당되는 것에 해당되는 문자가 이거예요. 근데 이거를 자 이렇게 해야 되는데 사실은 이 저보다는 조금 저, 저하고 저의 가운데 정도? 어렵죠? 저. 아, 이거 자신 없네. 그래서 제가 이거를 어떻게 발음하는지 태국어 선생님 한번 모셔볼게요. 태국어 선생님, 이거 어떻게 읽어요? 쩌죠, 쩌. 어떻게 발음하는 거야? 한번 해주시겠어요?
จอ จอ
네, 잘 들으셨죠? 저. 그 다음에 정이라고 써야 되니까 태국어의 정이라는 글자는 이렇게, 이거는 저에 해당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게 어예요. 어. 그러면 저가 되죠? 그 다음에 이응 받침이 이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정이라고 있는데, 뭐 정, 정, 이거 어떻게 해요? 태국 선생님, 이것도 한번 어떻게 발음하는 거예요?
จอง จอง
아, 잘 들으셨죠? 자, 어쨌든 태국어 발음은 이 정도로 하시고, 제가 이왕 그 태국어 문자를 한 김에 이것을 가지고 제가 그 정자를 디자인을 해봤어요. 이 부분이 태국어 어, 쩌에 해당되는 거죠. 제가 한번 써볼까요? 이렇게 감고, 그 다음에 정자를 만들어 줘야 되니까 이렇게 한번 내린 거예요. 그 다음에 어자를 만들고 감아준 거예요. 괜찮은가요? 자, 이렇게 이렇게 긋고 어자를 만들고 이렇게.
나름 이쁘죠? 네. 그 다음에 또 다른 정자. 요거는 이제, 어, 컨셉을 좀 달리 했는데, 요 자까지는 같아요. 그지? 그 다음에 시옷자를 이렇게 하나 냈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어를 이렇게 감고. 괜찮죠? 네. 한 번 더 써볼까요? 저에다가 날개를 하나 내고, 그 다음에 감고, 이렇게. 정자. 자, 성씨에 대한 정자는 이 정도로 하고, 그 다음에 남자 이름 정씨 중에 지호라는 이름이 많다고 그래요. 정지호. 이름이 좀 듬직하죠? 네. 그래서 정지호라는 이름을 가지고 제가 사인 몇 가지를 디자인을 해왔습니다. 이거 한번 써볼까요? 정. 여기까지 쓰실 수 있죠? 정. 그 다음에 끊지 말고 지자를 쓰면서 이렇게 날리고 이렇게. 그러면 정, 지, 호라고 읽어지죠? 네. 어렵지 않죠? 다시 한번 써볼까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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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감고 이어서 지자를 쓰고 호자를 이렇게 내려. 정지호. 괜찮습니다. 여러분이 이거 연습 많이 하시면 저보다도 훨씬 멋진 사인을 만드실 수가 있어요. 자, 이것도 정지호라는 이름인데 정지호라고 하니까 금방 읽어지시죠? 요까지가 정자고 요게 지고 요게 호예요. 그쵸? 한번 써볼까요? 갈매기를 한번 날리고 시옷을 받쳐주고 그 다음에 어자를 비틀면서 그러면 정자가 됐죠. 그 다음 지자 만들 차례. 시옷을 한 번 더 만들고 그 다음에 이자를 만들고 호자를 만들고. 이쁘죠? 한 번 더 써볼까요? 갈매기, 그 다음에 시옷, 그 다음에 어자를 만들고 이응을 만들고 지자를 만들고 호자를 만들고. 괜찮아요? 음. 그 다음에 요것은 지호고, 그 다음에 요거는 영, 영문자의 정이에요. 그죠? 지호정. 이거 한번 써볼까요? 이렇게 날려주고 지자를 만들고 호자를 만들고 그 다음에 C H U N G. 그쵸? 괜찮아요? 네, 지호정. 오케이? 그 다음에 어, 요것은 한글하고 어, 알, 영문 알파벳하고 섞어봤어요. 정자를 좀 이렇게 만들어줬고, 그 다음에 G자를 만들기 위해서 J, 그쵸? 그 다음에 I자를 만들고 H자, 그 다음에 O자, 정지호, 그쵸? 한 번 더 써볼까요? 정, 그 다음에 J자를 만들기 위해서 G, 호. 괜찮죠? 그 다음에 요거 아시죠? 예, 태국 문자 쩌라고 있는 거, 그걸 이용해서 제가 한번 만들어 봤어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정자를 만들고 G자를 만들면서 이어서 호자를 만들고. 어렵지 않죠? 요거 어때요? 요거는 어, 예, 요 C자를 모양을 멋있게 만들기 위해서 제가 태국어 문양을 빌려왔어요. 자, 요게 C자예요. 쩌자 모양을 길게 늘어지면 요게 C죠. 그쵸? 그 다음에 지오, J자, J, O자 이렇게 만들고, 그 다음에 요게 C니까 정으로 마무리하면 되겠죠. U N G. 어때요? 지오정. 괜찮습니까? 자, 남자 이름은 이 정도로 하고, 그 다음에 여자 이름 중에는 그 수빈이라고 하는 이름이 정수빈. 어, 이쁘죠? 예. 그래서 여자 이름은 조금 남자보다 여자니까 조금 여성답게 디자인을 해봤어요. 어, 요거 수빈. 어렵지 않죠? 이렇게 만들고 숫자를 만들고 이렇게 하면 비읍자가 되잖아요. 그 다음에 빈자. 어렵지 않습니다. 한 번 더. 이렇게 만들고 숫자를 만들고 빈자를 만들면서 이렇게 수빈. 오케이? 그 다음 같은 요령으로 정자, 정수빈, 그 다음에 숫자 이렇게 늘어주고 이렇게 만들고 빈자 만들고. 어렵지 않죠? 정수빈 이것도 이쁘고, 그 다음에 어, 수빈이에요. 예, 영문자로. 그거는 자, 수빈. 그 다음에 한글로 정자 밑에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요 자체가 수빈정이 되는 거죠. 괜찮죠? 그 다음에 요것은 어, 요 부분은 한글이고, 그 다음에 요 나머지 부분은 그 영어의 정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것은 어, 수빈부터 먼저 써볼까요? 예. 그 한글이 외국 사람들이 한글을 배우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 한글이 어떠냐고 물어보면 아주 문자가 이쁘다고 그래요. 예. 그래서 저도 이쁘게 써봤어요. 그 다음에 정자, C H U N G. 그러면 정수빈이 되죠? 다시 한번 써볼까요? 숫자. 아, 한글 참 이쁩니다.
예, 빈자에다가 그 다음에 C자를 만들고 H U N, U N G 이렇게 쓰시면 되고, 자, 요거는 조금, 예, 활동적으로 제가 써봤어요. 정수빈인데 정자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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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지자가 되죠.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정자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영어의 수빈, 수, 그 다음에 빈. 어때요? 멋있죠? 디자인이. 한글이 참 디자인적인 측면에서 볼 때는, 예, 뭐 전 세계에서 제일 좋은 디자인이에요. 그런 자긍심을 가지고, 예, 사인도, 예, 열심히 쓰다 버릇하면 그게 국위선양이 되는 겁니다. 자, 요것은 태국의 디자인을 제가 짜왔죠. 쩌라고 있는 거 한번 써볼까요? 이렇게 하고 정자를 만든 거야. 정. 그 다음에 수빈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보고 이렇게 이렇게. 어때요? 괜찮죠? 네. 이렇게 쓰시면 되고, 그 다음에 요것도, 예, 그 좀 디자인을 파격적으로 좀 해봤는데, 요 부분이 정이라고 읽어져요. 정. 그쵸? 예. 그러면 이렇게 요거부터 쓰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쓰시면 요 자체가 정이에요. 그죠? 그 다음에 수비를 못 떨어지게 해서, 어, 이렇게. 네, 요거 숫자로, 영어로도 S자로 읽어지잖아요. 네. 그 다음에 U, 그 다음에 영어의 B. 근데 한글로 비읍이라고도 읽어져요. 그런 걸 노리고 디자인을 한 거죠. 그쵸? 그럼 어찌 보면 영어의 S도 보이고, 그 다음에 B도 보이잖아요. 그쵸? 그 다음에 요 자체를 C로 읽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C, S, B로도 읽을 수 있고, 요 자체 전체적으로 한글로 정이라고 읽고, 수, 빈이라고도 읽을 수 있는 거예요. 어렵지 않죠? 그 다음에 이거 감당하시겠어요? 예? 이거 한번 써볼까요? 네. 이거는 이렇게 못 떨어지기 위해서, 그쵸? 그 다음에 정자를 이렇게 만들고 이렇게 한 거예요. 그 다음에 요게 숫자. 근데 S자로도 보여요. 그죠? 그 다음에 S자에 에스유를 하고, 요거는 빈자로 읽는데 B라고도 읽어요. 그쵸? 그래서 빈자로 이렇게 만들고 영어로 B I N.
감당하시겠어요? 근데 잘 연습하시면 여러분도 충분히 쓸 수 있어요. 한 번 더 연습할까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지읒자를 이렇게 만들고, 정자를 만들고, 그 다음에 S자 비슷하게 하고, 예, 여러분 수예요. 그죠? 영어로 먼저 한번 해볼게요. 요거는 B이고, 그 다음에 요게 아이엔이잖아요. 그러면 정, 수, 빈 영어로 읽어지죠? 그 다음 이왕이면 한글도 곁들여서 볼 수 있게 여기다가 어, 우를 만든 거예요. 그러면 요 자체가 어, 숫자가 되고, 그 다음에 요거를 비읍자 모양을 내기 위해서 이를 만들고 니를 만들고, 어때요? 그러면 정수빈 영어로도, 그 다음에 한글로 정수빈 이렇게 읽을 수 있죠. 자, 정씨에 대한 사인을 저희들이 만들어 봤습니다. 그리고 남자 이름 정지호, 여자 이름 정수빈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네, 사인을 만들어 봤습니다. 재밌으셨어요? 예, 그러면 다음 시간에도 저희가 다른 성씨를 가지고 준비를 많이 해 놓겠습니다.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